노후주택 옹벽균열 붕괴 특수보강사입니다. 특수보강사입니다. 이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도 처음 건물 짓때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또한 옹벽 배수 문제, 문제와 또 옹벽 쌓기 기술 저하로 옹벽이 붕괴되어 밑집도 파손되고 옆집도 파손되고 밑집 차량도 파손되고 밑집 생활도구도 파손되어 이억 원의 피해를 입혔어요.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전국에 있는 노후 전원주택, 노후, 노후주택, 옹벽균열 붕괴 특수공사 업체로 최신 기술과 최신 장비로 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믿을 수 있는 업체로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락진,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처럼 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옹벽균열 붕괴 특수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균열 붕괴 특수보강합니다. 감사합니다.